아이 션입니도 반갑습니다. 피파19 어, 원래 며칠 뒤에 하는 거였지만 오리진 액세스라는 걸 신청을 해서 한참 전에 한 5일 정도 전에 먼저 즐길 수 있는 피파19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 금은 피파게 아니라 제가 따로 트는 거고요. 89, 이번에 해볼 거. 바로, 알렉스 헌터. 스토리 모드죠? 더, 저니 내가 리셋된, 마치 포켓몬스터 한지우처럼 내가 리셋된, 알렉스 헌터의 챔피언스 리그 우승 도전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빨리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아마 30분씩 끊어서 영상이 올라갈 거고, 경기를 아마 중간중간에 보기 좋게 자를 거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설정만 살짝 해뒀어요. 뭐, 카메라 세팅이라든지, 난이도 설정만. 그 정도만 해뒀고, 경기 때는 브금을 끌 거고요. 경기 이외에는 브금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뭐, 스토리라던가 그런 게 나오면은 브금을 잠시 끌 거고, 세이브 데이터. 세이브 데이터가 없어. 이전 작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이브 데이터가 없고, 스타트 뉴. 알렉스 헌터 오버롤 80이네. 이거 뭐 전개 있으면 오버롤도 바뀌나? 잉글리시 서브타이틀 온 자막 있는 걸로 해야겠죠? 가겠습니다. 말 오랜만이네 헌터. 매번 작품이 진행될 때마다 뇌가 리셋되고. 지난 이야기 할아버지의 b o u 받아서 축구 선수가 된알렉 y o 터 r e going to have to make football. There 마이클이라는 저의 에이전트와 충돌도 있었고, MLS 메이저 리그 갖고의 잼스 하든과도 만났어. 미국 유명한 농구 선수죠. <laughs> 티에리 앙임량도 만났어. 포스트앙리 그리고 호우형과 사진도 찍고요. 우리형 이렇게 저는 LA 갤럭시에 데뷔를 했고요. 미국 축구 1부 리그입니다. 나한테 여동생이 있었다고? 그래서 킴언터라는 여동생을 만나서 여동생과 얘기도 하고. 여 동생은 또 여자 축구 리그 나가고 있고요. 저의 절친 데니 윌리엄스. 화질이 왜있다구냐 근데? <laughs> 화씬이 버틀러 씨는 누군지 모르겠어요. 데니 윌리엄스는 맨유 출신 그러니까 맨유에서 뛰고 있거든요. 맨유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틀레티코 PSG, 바이엘은세 곳에서 저한테 오퍼가 왔어요. 어디로 갔는지는 전작을 안했을요 모르겠습니다. 아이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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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콘. 아이콘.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 아마 저세팀중 하나를 선택해서 가는 게 전작 스토리였을 거고. 뭐야 밀란? 안데야 옛날이야. 오? 어? 야 옛날 동독 서독 나뉘어있을때 그때 축구 같은데? 워커. 짐 헌터 뭐야? 띠용 설마 우리 할아버지 옛날에 왕년에 잘나간 축구 선수였던 거야? 어와 헤드 개쩔어! 아이 방금 뚝배기 깨진 거 아니야? 와 이거 뭐? 야신이 활동하던 그 세대 같은데? 오 오케이 이때 근데 규칙이 개판이어가지고 옵사이드 없었을 걸? 야신이 정말 고평가받는 이유가, 옥사이드가 없었던 때, 그렇게 엄청 막았다는 거 아니야. 경기도 겁나 쪘는데. 와, 거의 야신급. 최소 야신? <laughs> 10번이셨네, 우리 할아버지. 할아버지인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뭐, 나온 게 없어서. 우리 아들이 보고 있다, 뭐, 그런 얘기인가? 어, 뭐야, 시작이야? 아! 아아아아아 corner's f l o a t 아아아아아 성공할 때까지, oh, a... 나이... 아! 아! <laughs> 때까지 하나 봐 오케이 오케이 여기로 아, 아. 아. 여기 있으면은 나이스! 완벽, 완벽, 트 완벽. 분량 좀 채웠습니다. 세러분니 우리, 해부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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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왜 그래? 뭐야, 비파 왜 그래? 어휴! 야! 공포게임 됐었어! 뭐야! 어 피파 서버 왜... <laughs> 아 서버 상태가? 깜짝 놀랐네? 생방송 송출은 잘 안되고 있을거예요와나 공포게임인줄 알았어 뭐야 개무서웠다 이 <목소리> 오케이 오케이 됐어 편안 오케이! 야왜 이렇게 잘잘 잘 뚫려 When he's in this kind of form, you do have 음... to wonder how he hasn't got more cap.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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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s, pass, pass. You know how to get the ball. You can't get the ball. Okay. Ah, ah! Yeah, you are. You are. You are. y o are. y are. y ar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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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o r e u are. y o e r e are. 그러... 아. 음... 어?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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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불어? 아, 규칙이 없어요? 애들이 기본적으로 상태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허! 와, 이거를 바로 갔는데 왜 이렇게 느리게 들어가? 아 다리가 안 움직여? 무슨 다리야? 안으로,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와! 이거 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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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어! 이거 명백히 다리에 들어갔죠? 너무한데 이거 왜 이렇게 태클이 많아? 얘네들 잠구기로 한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제발 오사이드 이렇게 오프사이드 있었냐? 뭐야? 이요 할부지 우리 할부지 성공시켜드려야 되는데 이거 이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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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나 진짜 모르겠다. 오케이, 패스 잘 줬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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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치달, 치달, 치달. 확신적 치달. 오케이, 잘 봤어, 잘 봤어. 크로스! 아방업 뺐다. 야, 이거 무승분데, 큰일 났다. 이기고 싶은데. 아, 야, 이거, 이거, 야, 이거, 이거 왜안 불어? 아이 이거 공도우도 공 보고 들어간 게 아닌데. 어 나이스. 우욱 밀어주고 여기서 크로스. 하이야. 안 아. 들어갔다. 헛헛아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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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앞으로. 글지같다 아, 진짜. 아이씨. 할아버지, 이런 팀에서 어떻게 뛰셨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런 팀에서 어떻게 뛰셨냐고요? 오케이. 쑤욱! 밀어줘, 오케이! 달려, 달려, 달려! 어? 나는. 안는 비극의 악몽. 헌터 얘기죠. 결국, 이기진 못하고, 무승부 극장을 만들어냈다. 그런 얘기인 것 같아요. <laughs> 참 좋은 얘기죠? 의지 같다. 이걸 못 이긴다고? 에바스. 내 생각엔 귀신의 문제인 것 같아. 퍼신. 존 모슨. 아, 맞네. 우리 할부지네. 데니 윌리엄스 거의 우리 가족 아니냐? <laughs> 스톤 에이지 시대. 석기 시대. 뻘이라고 하죠? <laughs> 야, 왜 지가 어, 자동으로 말을 하냐? 나? 설정에서 잘못 e n we didn't h a v 리 all t 그놈의 워커 새끼가 잘했으면 g 리 t these days. So, you know, we played f 가 r 150km. We won. To us, it w 가 s all about j u h e

We gotta catch this plane. I cannot miss it. Or butler I can't believe you gave me time off for training as it is. <laughs> I cannot believe that. That's t it? <laughs> l t t m e I drove to LAX, we were going to Japan. You what? You what? You're the one w i 리그로 h e accent. You're the one with the accent. You're the one with the accent. You're the one 영어 안쓰던 사람같다 그런 느낌이죠? 와우 이거 저작권 안걸리겠지? 허쉬인에서 나오는거라 묶어요 오 네이 마르파로 디발라 케빈 데브라이너 3대장이다 요건 어, 털린 누구야 어내 여동생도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번에는 처음에 여동생 쪽에 포커스가 있네요. 이번에는 전이 모드 스토리 모드에서 3명을 조종할 수 있다고 들었거든. 우리 딸 공부 열심히 하렴. 좋은 대학 가야지. 뭐야, 아, 그림자였어? 얼룩진줄 알았네. 새로운 3대장. 그걸 꿈꾸는 거지. 파울로, 디발라, 네이마르, 데브라이너 세 명을 우리 세 명한테 겹쳐보는 거야. 어찌꺼리죠더 전이 <laughs> 챔피언스. 알렉스 헌터, 마지막 이야기. 팀 헌터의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어, 여자 축구 나 처음 조종해 보거든요. 대체 피파를 처음 해 보니까. 어 뭐야? 입으로 소리 내신 거야? <laughs> 호루라기가 안 보여 가지고 손가락으로 삑한줄 알았어. 아, 참고로 저는 피파람을못 불어요. 안녕 헤이덤. 퍼소널리티. 아, 이거 선택하는 거 드디어 나왔네. 이렇게 선택을 해서 뭐 불꽃남자, 불꽃여자 아니면은 쿨가이, cool 쿨걸 cool 아니면은 중도 이도저도 아닌 우유부단 형, 하렘물 주인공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세개중 하나 선택하면 되고 밸런스 자, 하이 했는데 브래쉬, 널디, 밸런스드 이거 뭐안 나왔네? 대사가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뭔 얘기인지 알지 일단 처음이니까 차도녀 도시의 차가운 여자 차가운 도시의 여자 <laughs> 도차녀가 되버렸네 어그 컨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Nerdy Butterflies? 나비? 뭔 소리야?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뭔, 뭔 개소리야 아, 첫 성장 프로그램이다. 킴원터는막 데뷔했나봐요. 축구에. 데뷔라이브라는 축구에 처음 입문했나봐. 정규 입문은 처음인가 본데? 18-18에서 결과가 이어지는 건데, 내가 18도 안 해봐서. 나중에 시간 되면은 18-18 스토리 모드도 한번 해볼게요. 거꾸로 가는 거지. <laughs> 과거로 타임 여행. 왜냐하면은 지금 88도 오리진 액세스 때문에 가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는 참 좋은 거 같아. 신장이 나올 때만 한해서 그 외에는 별로 메리트가 없다고 해야 되나? 오리진에서 저한테 뭘 준다면은 또 모르겠지만요. 트레이닝 한번 해봅시다. 코치 데실바. 네 코치분이 이름이 다 실반데. 스타팅. 아! 주전 멤버를 정하는 훈련이다. 어쩌라고요, 그래서. 뭐 하는 건데? 포지션이 어딘지도 잘 모르겠어요. 아직 나오지가 않아서. 29번인 거 보면은 공격수인 거 같은데? 자기 오빠랑 똑같은 번호 아니냐? 아, 오빠도 29번이었던 것 같은데, 야, 일단 킴먼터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근데 상당히 올라가 있는데, 오버롤이 몇인진잘 모르겠지만 속도가 엄청 빠르고요. 볼 컨트롤이랑 드리블이 좋아, 전형적인 치달령 스트라이커네요. 윙어가 잘 어울리겠다. 어, 그라운드 패스, 어, 나 잘하는데... 아, 뭐야, 나 잘했잖아! 왜 F야? 트라.. 트라이어게인? 야 다시 해봐. 용납 못한다. 이거 중간에 삐끗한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이건 제대로 잘 보고 하겠습니다. 네. 보고 주기. 찌거리 하지 말고 그냥 패스만 해야겠다. 아! 아 그게 왜 아 얘네 약간 할아버지 삘이 나죠? 네 A랭크입니다. 할아버지가 정말 잘하셨다는 거죠. 홀드 투 슈팅 뭐야 아 홀드 그냥 하라고? 이렇게 양옆으로 패스하라.. 아 양옆으로 슈팅하라는 거 같은데 여기 <laughs> 개박살났는데? 아꼴때라니 오케이. 나이스. 슬라이딩 태클. X가 슬라이딩 태클이야. 간다. 나인. 허이야. 나이스. 자, 와라. 위가 정상이다. <목소리> 공만 보는 깔끔스한 태클. 허이야. 넌못 지나간다. It, 호야 뭐야, 와? 어, 땡금 와. 야. 엑셀렛트 완벽. 완벽. 대완벽 <laughs> 깔끔하죠? 이거 뭐 시뮬 안 돌리고 내가 해도 되겠는데? 이렇게 BAB 아 B 아 ABA. 무슨 아이돌 그룹 이름처럼 잘 됐습니다. 나 그러면 스타팅이야? 주전인가요? 스토리 모드는 브금을 틀 필요가 없겠다. 지가 다 나오네. 빰빰빰. 스토리 부금 저작권 각. 데니 윌리엄스 팀. 데니 윌리엄스 will play for the premier league c l 아, 데니 윌리엄스가 내 선택에 따라서 EPL에 있는 팀중 하나를 가는구나. EACH CLUB HAS DIFFERENT EXPECTATIONS AND REWARDS. FOR SOME CLUB, IT MAY BE EASIER TO MAKE THE STARTING ELEVEN. BUT! 그니까 이게 클럽을 정할 수 있어요. Danny Williams 저의 절친이죠. 이 녀석의 클럽을 정할 수 있는데 대신에 이 클럽을 정할 때센 팀으로 정하면은 그만큼, 스타팅에 뽑히기가 좀 어렵겠죠? 대신에, 뭐, 쉬울 거다. 아니, 뭐, 스타팅에 뽑기, 뽑히기 쉽다는 건가? 만들기 쉽다는데, 스타팅 11을? 근데, 단점, 그러니까 단점은, 이제, 좀 힘들다는 거겠죠? 주전 경쟁이. 그리고, 좀 낮은 팀으로 가게 된다면은, 여러가지 보너스를 준다. 힘든 만큼.